아프리카포큐파인. 친구들 안녕. 이번 시간에는 가시가 뾰족뾰족 솟아있는 아프리카 포큐파인을 만나볼 거예요.
우와, 선생님, 정말 커다란 고슴도치가 나타났어요. 뭐라고? 우리는 고슴도치가 아니라고. 우리는 남아프리카에서 살다 온 아프리카 포큐파인이라고 한다고.
네, 맞아요. 오늘 소개하는 아프리카 포큐파인은 설치류라고 부르는 쥐과의 동물 중 하나로 설치류 중에서는 몸집이 가장 크답니다. 또 아프리카 포큐파인의 가장 큰 특징은 보이는 것처럼 커다랗고 두꺼운 원통형 가시가 나 있다는 거예요.
어, 선생님, 저 가시에 찔리기라도 한다면 정말 큰일 나겠어요. 너무 무서워요. 아니, 아니, 친구들, 걱정 말라고. 우리를 무서워하지 말아줘. 우리는 평소에는 이 커다란 가시를 가지런히 접어두었다가 화가 나면 뾰족하게 곤두세운다고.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처럼 동물을 사랑하고 아낀다면 아프리카 포큐파인도 친구들을 사랑하고 아껴줄 거예요.
정말이죠? 그럼 더욱더 동물들을 사랑하고 아껴줄게요. 그런데 저렇게 가시가 위험하면 가족끼리 안아주지도 못하겠어요. <laughs> 친구들, 그건 걱정 마. 이 가시가 사랑하는 가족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는다고.
오늘 만나본 아프리카 포큐파인의 특징을 잘 알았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아프리카포큐파인.